키토리.
그랬어요?
아, 네.
음,
네. 왜요?
지금 할 거예요?
네.
뭐 할 거예요?
아, 한.
어? 어, 한 할 거면 나 갈 거야.
왜요?
한 너무 많이 했잖아.
안 돼요.
아, 안 돼, 너 많이 했어, 한.
아니, 해줘야죠. 왜 안 해줘?
아니야, 너 이제 다른 것 좀 해야 돼. 예영이도 한 너무 많이 했어.
네? 왜? 저 한 처음 찍는 건데.
처음 찍는 거야?
네.
진짜로?
그럼 해줘요.
어, 그럼 해줄게.
<laughs> 뭐야?
자, 준비됐어요? 오케이.
키토리.